1, 2, 3, 4. 옆구리 누르셔야 돼요. 2, 3, 4. 옆구리 눌러서 body가 나가주세요. 2, 3, 4. 옆구리 눌러서 body. 2, 3. 살짝 그려주셔야 돼요. 2, 3, 4. 누운 발짝 그려주셔야 돼요. 2, 3, 4. 누운 발짝. 2. 그 다음에 여기서 발 밟으신 그 다음에 이 앞에 옆구리를 밟은 쪽에 앞에 옆구리를 싹 끌어올리셔서 끌어올리신 상태에서 뒤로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구리를 접어 올린 상태에서 뒤로 보내셔야 한다는 거. 끌어올리셔야 돼요. 2, 3. 끌어올리셔요. 2, 3, 2, 3, 4. 내 이 안쪽 근육에 딱 집중. 4, 2, 3, 4, 2, 3, 2, 3. 내 갖고 온 쪽에 body. 발을 갖고 온 쪽에 body. 2, 3. 갖고 온 쪽에 body. 2, 3, 4. 1, 2, 3. Body 보여주시고 knee cage 여기 옆구리 접으시면서 스텝. 오케이. Body 보여주시고 옆구리 접으시면서 스텝. 3. Body 보여주시고 body 보여주셔야 돼요. 요 body를 어떻게 옆구리를 접으시면서 다음 스텝 나가시는 거예요. 3. Body 보여주시고 접으시면서 2, 3. Body 보여주시고 접으시면서 오케이. 오른쪽? 지금 오른쪽이니까 오른쪽 body. 2, 3. Body 보여주시고 옆구리 접으시면서 스텝 나가실 수 있어요. 4, 4, 4, 2, 3, 2, 3, 4, 2. 전진 터닝 한번 해볼게요. 체크하시고 뒤로 발 모으셔서 이런 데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시면은 그냥 발만 모으시는 게 아니라 Good. Body를 보여줘서 이곳으로 넘겨야지 다음 스텝 나가실 수 있어요. Body 보여주시고 옆구리 접어야지 그 다음 스텝 나갈 수 있어요. Body 보여주셔야지 접으실 수 있어요. Body 보여주시고 들어 올리세요. 오케이. 이걸 어떻게? 접으셔야지 왼발 나가실 수 있어요. 접으셔야지 왼발 나가실 수 있어요. 오케이. 전진 터닝. 4, 1, 체크. 뒤로 2. 누르시고 2, 3, 4, 1. 앞으로 한번 체크. 3, 4, 1. 그 다음 발 모으셔서 전진 터닝. 4, 1, 2, 3, 4, 1.
오케이, 다시 한번 뒤로 시작. 옆구리 들어 올리셔야 돼요. 슈, 우. 다시 한번 시작. 길게 내 옆구리를 길게 슈, 우, 3, 4, 1. 슈, 옆구리 들어 올리셔야 돼요. 들어 올리셔야지 그 다음에 누르실 수 있어요. 3, 4, 1. 나왔어요? 슈, 옆구리 들어 올리세요. 슈. 그 다음 접으시는 거예요. 3, 4, 1, 2, 3, 4, 1. 뒤로 체크. 2, 3, 4, 1. 다리 보여주세요. 3, 4, 1. Change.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뒤로 1, 2, 3, foot change. 2, 3, 4, 1, 2, 3, 4, 1. 한 번 더 해볼게요. 2, 3, 4, 1, 2, 3, 4, 1. 저 그 다음 봐주세요. 지금 손, 제 body 보시면은 쭉 늘어났던 요 body를 싹 뒤로 접으시면서 뒤로 보낼 거예요. 늘어나셔야 돼요. 옆구리를 길게. 오케이? 양다리 두 개 다 펴져 있죠? 그 상태에서 접어서 뒤로 넘기셔야 돼요. 접어서 뒤로 넘기셔야 돼요. 다시 접어서 뒤로, 접어서 뒤로, 접어서 뒤로 넘기시면은 옆에서 보셨을 때 여기 이 S라인이 보이셔야 돼요. 오케이. 뒤로 늘려서 늘려서 접으셔야 돼요. 늘려서 접으셔야 돼요. 마지막에 접으시면 여기, 오케이. 여기가 보이시는 거예요. 오케이, 해보자. 이제 늘려서 늘려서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여기 거꾸로. 여기를 눌러주셔요. 여기. 오른쪽. 자, 이거는 지금 반대로 하시는 거고, 요렇게. 왜, 여기 옆구리가 이렇게 싹 눌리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늘어나야지 눌러주실 수 있어요. 늘린 쪽을 접으셔야 돼요. 늘린 쪽을 접으셔야 돼요. 오케이. 이 접으시면서요. 접으시면 제가 어떻게 하냐면, 늘릴 때는 손바닥이 이렇게 위에 있다가 접을 때 제가 이 손을 싹 이렇게 접어. 같이. 싹, 싹, 이렇게. 오, 싹, 싹, 인사. 오케이. 위로 쫙 눌러주세요. 오케이. 위로 쫙 눌러주세요. 스탑. 이 누르셨을 때 내 가슴 앞으로 쫙. 오케이. 이 가슴은 항상 늘려 있으셔야 돼. 딱. 오케이.
아, 예.
네네네. 오케이. 한 번 더. 1 늘려서 하나, 끝. 그 다음 전진 터닝 해볼게요. 전진. 늘어났다가 접으셔야지 이 무브먼트가 보여. 오케이. 네네네. 오케이. 늘어났다가 접으셔야 돼요. 오케이. 늘어났다가 접으시는 거예요. 늘어났다가 접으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 늘어났다가 접는 이 부위가 어디가 늘어났다가 접혀지냐면 발을 밟은 쪽. 지금 좀 전에 발을 밟은 쪽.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쿠카라차라고 하면, 자, 쿠카라차 하고선 발 모아볼게요. 2, 3. 발을 밟은 쪽. 오케이. 2, 3. 발을 밟은 쪽을 늘리셨다가 이렇게 줄어들게끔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발을 밟은 쪽. 그래서 내가 이 스텝을 밟은 쪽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손을, 아니, 손이 발을 이렇게 밟으신 쪽에 옆구리가 계속 늘어났다가 접어주고, 이게 그냥 지나가는 거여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 한번 보시면요. 쿠카라차 다시 해볼게요. 오른발 제가 가요. 오른발 갔을 때 옆구리 어떻게 되죠? 늘어나 있어. 늘어나 있는 쪽을 싹 넘기시고, 또 스텝 제가 여기 밟을게요. 제자리긴 하지만 또 늘어나 있는 거를 싹 접으시고, 늘어나 있는 거를 접으시고, 늘어나 있는 걸 접으시고, 늘어나 있는 걸 접으시고, 늘어나 있는 걸 접으시고. 그래서 옆구리를 이렇게 접으시면서 자꾸 연습을 이렇게 해주시면, 그래서 왜 룸바 하면 뭐 옆구리살 빠진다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매살 이렇게 지탱하는 다리가 여기가 립 케이지가 늘어나줘야 되는 거예요.
늘어났다가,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스텝을 밟으실 때마다 일단 그래서 스트레칭이 가장 먼저예요. 그래서 뭐 예전에 제가 그 유튜브 보시면은 예전에 개인 수업 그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서도 제가 스트레칭 그 다음 뭐 밴드, 스트레칭, 밴드, 제가 이거 되게 중요하게 계속 말씀을 드려요. 그게 요런 이유들 때문에 중에 하나기도 한데, 네네, 오케이. 스트레칭을 하시면 무릎 스트레칭 하면서 내 body도 스트레칭이에요. 그 다음 접으시고, 밟은 쪽에 이 몸을 항상 이렇게 일으켜 세우셔야 된다. 요거. 오케이. 일으켜 세운 쪽에 옆구리를 싹 누르셔야 된다. 그래야지 내 이 몸에 이 수축이 이루어지면서 이 S라인이 이렇게 딱 보이게 돼요.
그러면 선생님 여기 저기 hip close hip twist 할 때는 어느 쪽이 여기
S. 네네. 그렇죠. 스텝을 밟은 쪽. 왼쪽. 지금. 이렇게 되신 거죠. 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뒤로 백 베이직 하시면은 저 오른발 밟으셨잖아요.
예.
그냥 누르시는 게 아니라 늘려져 있는 상태에서 누르셔야 돼요.
맞아요.
그 다음에 왼발 밟으실 거죠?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누르셔야 돼요.
네, 맞아요.
네네.
오케이. 이해 가세요? 이해 가세요?
네네.
이해 가세요?
갈랑 말랑.
갈랑말랑. <laughs> 다시 한번 오른쪽 그냥 스텝을 밟은 쪽에 옆구리를 들어 올리셨다가 누르셔야 돼요. 스텝을 밟은 쪽. 오른쪽 밟아보세요.
펴가지고.
밟았을 때 애초부터 미리 누르시면 안 되고 어떻게? 들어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 누르셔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왼발 밟으실 거예요. 왼쪽 갈비뼈 들어 올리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로테이션 할 거죠? 싹 접으시면서. 오케이. 여기가 지금 접혀 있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만약에 오른쪽, 네, 오른쪽 그 다음에 우리 and two 하시면서 가실 거죠? And, two, 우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밟을 때마다 이 옆구리가 계속 늘어났다가 줄어들고 늘어났다가 줄어들고. 그 다음에 그거를 누르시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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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렇게. 그래서 옆구리가 이렇게 항상 한 발이 밟혀질 때마다 옆구리가 계속 눌려지셔야 돼요. 이게 룸바의 되게 뭐랄까 끈적이는 그런 무브먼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많은 요소들이 있지만 펴져 있다가 여기선 또 접히시고.
이렇게
네네네네 맞아요. 네. 추, 우, 스 펴져 있다가 또 싹 접히고. 리, 뭐 도실 때도 4, 1 추, 우 옆구리 늘리셔야 돼요. 추, 옆구리 늘리셔야 돼요. 추, 우. 그 스트레칭을 쫙 하셔야 돼요. 스트레칭. 우와 누르시는 거예요. 오케이. 추, 우와. 근데 지금 보시면요, 너무 좋으셨어요. 제가 아까 근데 뭐라고 한 말씀을 더 드렸었냐면 내가 옆구리를 눌러야지 다음 발이 나갈 수 있다고 아까 들으셨죠? 자, 옆구리를 눌러야지 다음 발로 가실 수 있어요. 오케이, 다시 한번. 옆구리를 눌러야지 다음 발로 가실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내가 지금 왼쪽에 굳이 세우려고 하지 않으시더라도 내가 그 전발에 오른발에서 잘 눌러서 이렇게 쓰시잖아요. 눌러진 힘으로 쓰시잖아요. 그러면 한쪽에 눌려져 있기 때문에 내가 안 쓰려고 했어도 지금 갈비뼈가 펴져 있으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걸 하시다가 이거를 제대로 안 누르시고 그냥 이렇게 쓰시면 옆구리가 들려져 있어야 하는 옆구리가 지금 접혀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발을 항상 잘 누르셔야 돼요. 자, 오른발 밟으셨으면 오른쪽 옆구리 들어 올려서 누르시면서 스텝이 나가요. 오케이, 누르시면서 스텝 나가시고 나가시면 옆구리 딱 들려 있으시죠? 요거를 또 어떻게? 옆구리를 오케이.
또
들려져 있는 옆구리를 접으시면서 다음 발이 나오게 돼요. 요 옆구리를 접어야지 반대발이 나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X자로 몸이 연결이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오른발 지금 빨리 밟으면서 왼발 나가실 거잖아요. 그냥 왼발 혼자 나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오른쪽에 옆구리를 접으시면서 왼쪽에 나가실 수 있어요. 접으시면서. 오케이. 접으시면서 왼발 나가요. 자, 3. 또 이 왼발 가져오실 거죠? 접으셔야지 이 왼발이 나오실 수 있어요.